안녕하세요. 수소몰TV의 수입차 정보 알림이 수정입니다. 오늘은 landrover defender 차량의 에어필터를 교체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footrest 왼쪽에 보닛 오픈 레버가 있습니다. 레버를 위로 올려주시면 보닛이 살짝 열립니다. 살짝 벌어진 틈 사이에 손을 넣어 가운데에 레버를 위로 올린 채 보닛을 열어줍니다. airfilter 하우징 커버를 고정하고 있는 6개의 볼트가 있습니다. 십자 드라이버로 볼트를 모두 풀어줍니다. airfilter 하우징 커버와 air intake 호스를 고정하고 있는 클램프를 일자 드라이버로 풀어줍니다. 호스와 커버를 분리시켜주고 커버를 열어 에어필터를 꺼내줍니다. 방향에 맞춰 필터를 장착합니다. 커버를 닫고 호스를 연결한 뒤 클램프를 조여서 고정시켜줍니다. 볼트를 다시 조여주면 에어필터 교체 끝입니다. 열었던 보닛을 다시 닫아줍니다. 보닛을 닫을 때에는 적당한 위치까지 내려준 뒤 힘껏 닫아주시면 됩니다. 이 밖에 차량에 관련된 궁금한 사항은 댓글 달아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